요원의 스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인을 시작하고 있네요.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아, 우리 펭수 요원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펭귄 아니겠습니까? 우리 펭수 어린이부터 어른이까지 모두가 사랑하는 대세 우주 대스타죠. 대단합니다. 지금 펭수 요원의 인기를 보세요. 와우! 영으로 이곳 레드카펫 쇼케이스. 저 포즈 좀 보십시오. 포즈! 정말 우주 대스타의 포즈 아니겠습니까? 엄청납니다. 펭수 요원. 와우! 한 다리 서기. 그리고 팽러브. 예, 좋습니다. 그리고 스웩 넘치는 신이 나, 신이 나, 애템, 애템, 신이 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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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대단합니다. 펭수. 자, 지금 다시 참치를 들고 연트 팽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저 스웩 넘치게 또 걷고 있어요. 남극에서 자, 지금 문워크로 뒤로 왔고요. 와우! 자, 남극에서 출발해서 중간에 스위스에 들려서 요들송을 배우고 스위스부터 헤엄을 쳐서 이곳 대한민국에 왔죠. 아, 대단합니다. 자, 우리 요원들 완전 무장한 EOD 대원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지금 포토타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9년 최고의 대세 스타로 자리매김했죠. 아, 대단합니다. 우리 펭수 요원도 EOD 대원 특수 의상을 지금 함께 입고 있습니다. 아, 저 포토타임 내가 우주 대스타다. 그러면서 굉장히 예의 바르게 또 인사를 마쳤습니다. 자, 안쪽에서 팽이다. 정말 엄청난 펭귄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펭귄. 저 한 다리 들기 저게 쉬운 포즈가 아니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아, 우리 펭수 지금 흥이 또 신이 나, 신이 나, 엄청나네. 에템, 에템, 신이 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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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팽. 대단합니다. 와우. 자, 펭수요원. 자, 제가 무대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펭수 요원을 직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중앙으로 가볼까요, 펭수 요원? 네. 오케이. 시원시원합니다. 여기입니다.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잘 뵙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팽러뷰.
아니, 진짜 우리 펭수 요원 오늘 굉장히 지금 신나 보여요. 우리 펭수 요원이 팽생 최초로 그 레드카펫, 이렇게 큰 레드카펫은 처음이라면서요.
맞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매우 지금 익사이팅해요.
5개 국어를 할 줄 아는 건 알았지만 이렇게 대화 중에 또 익사이팅이 나왔는데 우리 펭수 요원 정말 잘하는 게 많잖아요. 뭐 요들송부터 뭐 힙합도 잘하고 랩도 잘하고 춤도 잘 추는데 오늘 이 기분, 지금 기분을 비트박스로 좀 표현한다면 어느 정도 비트일까요?
바로 해보겠습니다.
뭉기 뭐 찍고 있어?
예, 어차포.
어메이징!
모션 그냥 그건데?
와우! 대단합니다, 진짜. 자, 오늘 <laughs> 계속해서 포토타임.
혹시 한 번 달나?
오늘 이 백두산 배우분들과 특별한 작전을 펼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에게 힌트를 좀 어떤 작전인지 주실 수 있나요?
그 힌트는 백두산 인기 폭발입니다.
백두산 인기 폭발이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사실 우리 펭수 요원이 엄청 인기 폭발인데 백두산 인기 폭발, 펭수와 함께라면 엄청나지 않을까요?
당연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지금 펭수 요원이 레드카펫에 잠깐 등장을 했는데도 지금 에너지가 엄청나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와, 와, 어머나, 폴짝 뛰었어요 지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쉽지만 펭수 요원은 여러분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잠깐 달리기 좀 할 건데요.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지금부터 출발.
달려서 가나 보다, 저거.
예!
쫓아가.
오, 예. 팽방! 오, 지금 여러분 펭수와 인사 나누세요. 와, 어머, 펭수 괜찮아요? 대스타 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펭수, 팽방!
왜 우리도 빠진 거냐?
여러분 같이 인사할까요? 팽방!
아, 이따 또 들어왔네.
팽방! 네. 아, 감사합니다. 와, 이곳 백두산 레드카펫 쇼케이스장을 우리 펭수 요원이 정말 뜨겁게 만들어 줬습니다.
지금 배우들도 스케치 해야 되는 거지?